윤변의 판례콘서트.
안녕하세요. 판례콘서트의 윤성현 변호사입니다. 오늘 동영상에서는 사서명 위조죄가 성립하기 위한 서명의 정도에 관한 대법원 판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판례는 대법원이 2020년 12월 30일 선고한 2020도 14045 판결입니다. 먼저 이와 관련하여 사서명 위조죄와 위조 사서명 행사죄의 적용 법조인 형법 제239조를 보겠습니다. 형법 제239조 제1항 행사할 목적으로 타인의 인장, 서명, 기명 또는 기호를 위조한 자는 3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제2항 위조한 타인의 인장, 서명, 기명 또는 기호를 행사한 때에도 전항의 형과 같다. 인장이란 일반적으로 사람의 이름이 새겨진 도장을 말합니다. 그리고 서명이란 쓸서와 이름명이므로 직접 쓴 이름을 말합니다. 자서한 이름을 말합니다. 기명이란 기록할 기와 이름명이므로 손으로 직접 쓰지 않고 워드 등으로 쓴 이름을 말합니다. 손으로 직접 쓴 이름, 즉 자서한 이름은 서명이지 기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호란 이름 외에 다른 것을 증명하기 위한 표시입니다. 예를 들어 교보문고에서 책을 사면 교보문고라는 스탬프를 찍어주는데 그것이 기호입니다. 위조란 권한 없이 다른 사람의 인장, 서명, 기명 또는 기호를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의 인장이나 서명 등을 위조하면 형법 제239조 제1항의 사인 위조죄나 사서명 위조죄 등이 성립하고, 이를 행사하면 형법 제239조 제2항의 위조 사인 행사죄나 위조 사서명 행사죄 등이 성립합니다. 보통 사문서를 작성하면 그 하단에 도장을 찍거나 서명을 합니다. 은행에 가서 예금을 찾을 때 보통 통장에 도장이 찍혀 있으면 도장, 즉 인장을 찍고 통장에 서명이 되어 있으면 서명을 합니다. 이와 같이 인장을 찍거나 서명을 하는 것은 예금을 청구하는 사람이 예금 청구서에 적혀 있는 사람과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를 법률적으로 말하면 특정인의 인격과 그 동일성을 증명한다고 합니다. 인격이라고 해서 고매한 인격 뭐 그런 뜻은 아닙니다. 인격과 그 동일성을 증명한다는 것은 문서에 기재된 사람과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즉 작성하는 사람이 문서에 기재된 사람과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사람의 명의의 예금 청구서를 위조해서 작성하고 그 하단에 다른 사람의 인장이나 서명을 위조해서 넣는 경우 예금 청구서에 대한 사문서 위조죄 외에 사인 위조죄나 사서명 위조죄가 별도로 성립할까요? 별도로 성립하지 않습니다. 대법원 1978년 9월 26일 선고 78도 1787 판결에 의하면 사문서 위조죄가 성립하게 되면 사인 위조죄나 사서명 위조죄는 사문서 위조죄에 흡수되어 별도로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기회가 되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사인 위조죄나 사서명 위조죄는 사문서 위조죄를 저지를 때 함께 저지르게 되고, 사문서 위조죄가 성립하면 앞서 보았듯이 사인 위조죄나 사서명 위조죄는 사문서 위조죄에 흡수되어 별도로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사인 위조죄나 사서명 위조죄로 처벌받는 경우가 매우 드뭅니다. 그렇지만 사문서 위조죄가 성립하지 않는 경우에는 사인 위조죄나 사서명 위조죄가 문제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가령 음주운전을 하다가 단속되면 단속경찰관이 휴대용 정보 단말기 PDA죠. PDA에 음주운전 단속 내역을 입력하고 나서 단속된 사람의 이름 옆에 서명하라고 하게 됩니다. 이 경우 단속된 사람이 마치 다른 사람인 것처럼 행세하면서 단속 경찰관으로 하여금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음주운전 단속 내역을 PDA에 입력하게 한 후에 다른 사람의 이름을 서명하였다면 단속된 사람이 문서를 작성한 것이 없어서 사문서 위조죄는 처음부터 문제되지 않고 다만 권한 없이 다른 사람의 이름을 PDA에 서명한 것이기 때문에 사서명 위조죄가 성립하게 됩니다. 이제 대법원이 2020년 12월 30일 선고한 2020도 14045 판결에 나타난 사실관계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갑은 음주운전으로 단속되자 동생 A의 이름을 대며 조사를 받다가 경찰관으로부터 음주운전 단속 내역이 입력된 휴대용 정보 단말기 PDA에 전자서명할 것을 요구받자 음주운전 단속 결과 통보 중 운전자 A라는 성명 옆에 있는 A의 서명란에 A의 이름 대신 의미를 알 수 없는 부호를 기재하였습니다. 이 경우 갑이 기재한 것만 보자면 A의 이름 대신 의미를 알 수 없는 부호만을 기재한 것이기 때문에 이를 두고 갑이 권한 없이 타인인 A의 서명을 하여 위조한 것으로 볼 수 있는지가 쟁점이 됩니다. 문제가 됩니다.
이에 대해 대법원 2020년 12월 30일 선고 2020도 14045 판결은 다음과 같은 판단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서명 등 위조죄가 성립하려면 서명 등이 일반인으로 하여금 특정인의 진정한 서명 등으로 오신하게 할 정도에 이르러야 하고, 여기서 오신이란 잘못 믿을 신이기 때문에 잘못 믿게 하는 것, 그릇되게 믿는 것을 말합니다. 즉 잘못 믿게 할 정도에 이르러야 하고, 일반인이 특정인의 진정한 서명 등으로 오신하기에, 즉 잘못 믿기에 충분한 정도인지 여부는 서명 등의 형식과 외관, 작성 경위뿐만 아니라 서명 등이 기재된 문서에 서명 등을 할 필요성, 문서의 작성 경위, 종류, 내용, 그리고 일반 거래에서 문서가 가지는 기능 등도 함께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이것이 이제 대법원이 제시한 판단 기준입니다. 이러한 대법원의 기준을 이 사건에 적용해 봅시다. 먼저 단속경찰관의 휴대용 정보 단말기 PDA상의 음주운전 단속 결과 통보는 음주운전을 한 사람을 대상으로 만들어지는 전자서류입니다. 이는 음주운전을 한 특정인이 언제 어디에서 얼마의 혈중 알코올 농도의 수치로 음주운전을 했다는 내용으로서 음주운전 사실을 입증하고 이를 음주운전자로부터 확인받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갑이 동생인 A 행세를 하면서 마치 A가 음주운전을 한 것처럼 음주운전 단속 결과 통보를 작성하게 하였고, A라는 성명 옆에 A라는 이름을 적진 않았지만 의미를 알 수 없는 부호를 기재하였다면 그 부호는 A의 서명이 됩니다. 따라서 갑은 권한 없이 A의 서명을 기재하여 A의 사서명을 위조한 것이 됩니다. 실제로 사회에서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나서 단말기에 신용카드 명의자의 이름을 정성껏 기재하지 않고 선만 하나 쭉 긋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그 선은 명의자의 서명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앞서 본 이러한 대법원의 판결의 결론이 상식과 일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한 판결과 관련하여 예상 가능한 객관식 지문이 무엇인지 볼까요? 갑이 휴대용 정보 단말기 PDA에 표시된 음주운전 단속 결과 통보 중 운전자 A의 서명란에 A의 이름 대신 의미를 알 수 없는 부호를 기재한 행위는 A의 서명을 위조한 것에 해당한다. 앞서 보았듯이 이러한 경우 사서명 위조죄가 성립한다는 것이 대법원의 판단입니다. 따라서 이 지문은 맞는 지문이고 답은 O입니다. 오늘은 사서명 위조죄가 성립하기 위한 서명의 정도에 관한 판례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윤성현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